전압은 지금 백팔십 도 틀어서 에이비 계전기 특성상 백팔십 도 틀어서 지금 인가를 했고요. 시-, 실제 지락이 났다 생각하실 때 반대로 타고 들어오니까 백팔십 도 틀었고요. 그 다음에 지락 전류 같은 경우에는 기준각이 되는 팔십삼 도 기준을 놓고 인, 인, 인가할 겁니다.
예. 예. 예.
인젝션.
삼십 도씩 틀어서 지금 동작 영역이 돼 있는 거잖아요.
맞죠?
예, 거기서 삼십 도씩 빼서 동작 영역이 빠지는 것만 보면 되잖아요.
십 도씩 보여주세요. 십 도씩.
예. 그 저기서는 픽업되는 건 여기서 지금 접점이 들어오겠네.
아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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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아까 전에 판넬 문 닫고 봤어요.
예.
직접 봤어요.
아, 알겠습니다.
눈으로. 이렇게 되면 지금 꺼진, 꺼진 상태고요.
예.
그 다음에 이, 여, 여기서부터 둘, 삼 도까지가 동작 영역입니다.
예.
포워드, 포, 현재 세팅이 포워드이기 때문에
예. 그러니까 아홉 시부터 세 시 영역이 동작 영역이고, 예, 그 구간이 동작 영역이고, 밑에 구간에서는 부동작 영역이 아니니까 저희가 부동작 영역에서 동작 영역으로 들어갈 때 동작하는 여부하고 동작 영역에서 부동작 영역으로 빠질 때 빠지는 부분만 보면은 정확하게 확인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SGR 부분에 대한 테스트를 진행하면 됩니다.
아까, 예, 이, 여기부터 이 구간까지가 동작 영역이고, 미, 밑에 구간은 동작 영역이 아닙니다. 예. 지금 동작 영역이니까, 자, 잠시만 제가 말씀드리고.
예.
예, 동작 영역.
예, 부동작 영역
다시 올리겠습니다.
동작, 부동작 영역 확인했습니다.